그래서 어제 제, 저는 그 언니가 이 제품이 자기가 느꼈다고.
음, 음.
음.
어.
그래서
난 종무는 처음 봤네, 또. 이렇게.
<laughs> 모르죠, 사람들.
<laughs> 예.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그거 그런 거예요, 선생님이.
음, 음,
다 아는 게 아니에요.
음,
무슨 뭐 내가 뭐, 어, 농, 공, 공업을, 공장을 했다. 그 기계에 대해서는 내가 잘 알지만 농사 짓는 거에 대해서는 모르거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런 것처럼 아무리 박사학이 아니라 할아버지를 땄어도 그 분야에서는 자기가 잘 알지언정 모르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아들 거 사줘야 되겠다 해서 한 벌이 얼마니 해서 구십구만 원이라 그랬더니 주문 받아왔어요.
음. 아, 아.
그거 산다고요. 왜?
자기가 중요하다 생각하니까.
어. 그리고 효과가 있는 걸 알았어.
음, 음, 음,
깨달았어. 느꼈어. 그럼 사는 거야.
음,
그리고 이게, 그리고 그 언니가 이제 산 것은 내가 거짓말을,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 왜냐면은 진실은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똑같은 말을 해. 거짓말은 할 때마다 거짓말에 달라. 나중엔 자기가 뭘 얘기했는지도 몰라. 어, 거짓말하는 거는.
음, 네.
그런데 있는 그대로 내가 잠을 못 자서 이랬고, 우리 오빠가 돼.
음, 음,
다 내가 그대로 얘기를 했더니, 근데 내가 너 사랑해 얘기 안 하고 그냥 행동으로 그냥 묵묵히 있었는데 사랑하는 거 알고, 내가 너 미워해 말 안 했는데 미워하는 거 알아요.
네. 음, 음,
말을 안 했어.
음, 음,
그게 다 느껴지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이 진실을 말하면 진실을 믿어야지.
음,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언니한테 그 우리 오빠 모습, 또 요 앞에 암환자 모습, 또 이 언니 다리, 다리가 이렇게 해서 수술하려고 그랬는데 이 옷을 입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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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잠깐, 같은 분이에요? 그리고 자, 난, 나중에 저한테 보내주세요.
네, 이십 일 만에 다리, 네, 다리가 이렇게 펴져서 어, 내일 또 옵니다.
네, 발만 이렇게 좀 나오게 할게요. 예. 어, 신발이, 아, 신발이 좋아서 이렇게 나왔다.
동, 동, 동생 데려오고. 아, 신발 아니에요. 옷이야, 옷.
옷이에요? 아, 이거는, 아,
백, 백사십팔만 원짜리 입었어요. 내가 지금 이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근데 되게 비싸다.
어, 백사십팔만 원이야. 근데 백사십팔만 원 갖고 이 다리 수술을 어떻게 할까요?
어,
이거 못해요. 이거 백사십팔만 원 갖고 이거 하겠어요?
아, 다리가 약간 벌어지셨네.
벌어지고 무릎이 구부러졌어요.
어, 그랬네.
예. 그래서 이거 수술하려고 그랬어요. 그럼 수술하는데 재활해야지.
아,
다리 한짝 하는데 이백씩이지.
아,
재활비가 한 팔백 들어요?
아, 음,
근데 이거 백사십팔만 원 주고 이거 고쳤어.
네.
너무 좋아서 웃고 있잖아.
아, 그렇네.
어, 내가 웃으라고 억지로 하겠어?
음, 음.
못하지? 음.
이러니까 이게 팔리게 돼 있어 지금 완전히.
어, 음, 신기하네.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백사십팔만 원인데, 왜냐면 이게 이게 백사십팔만 원이에요.
음.
저 언니가 이거 입었어요, 에스더. 근데 이게 사 단 일체형인데 회오리 파장.
아, 아, 이게 원피스처럼 돼 있는 거예요?
네, 원피스처럼 됐어요.
아, 위에서부터 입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하지정맥 있는 사람, 다리에 쥐나는 사람들, 이것이.
아, 아,
이게 제이의 심장이잖아. 여기서 피를 못 뿜어 올리면은 심장이 나빠지는 거 알죠? 심장 마비가 그래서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여기 다리에서 먼저 신호를 합니다. 심장이 나쁜 사람들은. 그래서 이것서부터 입기 시작해.
음,
요걸 하고 나서 이십 일 만에 다리가 저렇게 펴졌는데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이게. 어? 왜냐면 다른 게 아니야.
음, 음.
염증이 생긴 거는 왜, 왜 생겼냐? 몸이 차가워서야. 그 부위가. 그 부위가 차가우면, 온도가 차가워지면, 체온이 차가워지면 염증이 생겨. 염증이 생기면 피가 못 가. 피가 못 가면 영양도 안 가. 산소도 안 가. 그러면은 세포가, 어, 세포가 죽어버려요.
아, 너무 말씀을 잘하신데. 어,
그래서 생기는 게 병이에요. 그게. 그 온몸은 다 염증에서.
음, 음, 음,
위염, 염이잖아요. 관절염, 염이에요.
음,
관절염은 뭐 뼈가 닳아서 아니에요. 피가 안 가서 그러는 거예요.
음,
피만 가면 병이 안 와요. 다 고쳐져. 그 원리예요, 이게.
음, 음,
그래서 어, 여기서 나오는 거 이렇게 입고, 그리고 이 팬티, 이 팬티도 여기 앞에 그 저기 아이를 넷을 순산했어요. 저 자연분만. 근데 여자가 아이를 낳을 때는 온 몸의 힘을 다 써가지고 애를 낳는다 그러더라고. 난 애를 안 낳아봐서 그러는데.
음, 음.
그래가지고 치질이 생긴대, 대부분.
아,
그래서 치질이 빠지니까 이제 수술을 했는데, 어, 이분은 이제 허리가 너무 아파서, 어, 허리
네. 음, 나이 별로 안 되셨나 본데?
백육십사.
아, 어렸을 때, 애 나- 넷을 낳고 나서 수술을 하, 이- 수술을 하고 나서 이십 년 지났는데 지금,
음, 그래서 수술을 한 지 이십 년, 어, 이제, 네. 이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지금 보니까, 지금 보니까 치질 현상이 생기더라 이 말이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허리가 아파서 와가지고 허리 벨트를 사고 났어요.
음, 음, 네. 아, 네.
허리가 나니까 이제, 어, 이거 좋은데? 이거 또 왔죠.
아,
근데 창피한 얘기인데, 제가 이제 애를, 애를 넷을 낳아서 그 수술했는데, 치질 수술했는데, 요즘에 계단을 내려간다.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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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탕탕 이러면 배변이 나온대.
아, 그치.
어.
그럼 뭐라더라?
그게
무슨 변실금.
변실금 맞아. 어, 맞아.
변실금, 맞아.
변, 어, 어, 그렇죠.
오줌 나오는 거 요실금. 예.
요실금. 그런데 변실금이 생기는 거야.
음,
근데 오줌은 조금 마르면은 좀 냄새를 빨리 집에 들어가면 괜찮지만 변실금은 똥 냄새가 나니까.
음,
그래서 집으로 다시 가야 돼.
맞아.
그래서 또 팬티를 또 갈아입어.
잘해봐야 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팬티를 하나씩 들고 다녀야 되겠다.
그래서 고민이 생긴 거야.
어,
이거 어디 나가려면은 걱정인 거야.
음,
근데 나보고 그러는 거죠. 혹시 병원에 가기 전에 이제 여길 먼저 왔다고.
음,
그러니까 지혜로운 거예요.
음.
그거 있잖아. 알아야 면장을 한다고. 그 쌤은 면장이 뭐예요?
그 면장이잖아. 아, 저 전문성이 뭐냐고요?
음.
전 교육,
아니 면장이란 뜻이 뭐냐고. 아, 아 그렇게 아니에요.
면회 대빵이잖아. 응, 응,
면장이란 알아야 면장을 한다 그러면 아 그 거울에 면, 뭐 군수나 뭐 어, 이, 이장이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어, 어.
면할 면자에 죽음장이에요.
네? 진짜?
알면 죽음도 면해.
그 말이에요?
예. 아주 깊은 뜻이 있어요.
난 면장, 하나의 면장한다. 그 면장은 그 뭐야, 군수 면장, 그럴 때 면, 면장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찾아보세요.
아,
알아야 죽음도 면합니다.
아, 면장이, 아, 그래요?
면할면 죽음장. 네. 그러면 예, 이 여인이 나한테 와서 물어봤어.
진짜 몰랐다. 예,
수술해.
어,
칼로 자르고 찢어내.
예,
그러면 금방은 좋아지지만 또다시 병이 생겨. 왜?
음,
뜯어내고 자르고 꼬매고 이런 거는 신경을 같이 다 죽이는 거예요.
음,
그런데 여기 와서 혹시 내가 허리가 다 났는데 이 변실금도 고칠 수 있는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있죠. 내가 있어요.
예,
그럼 뭐예요? 그래서 팬티를 권했어요.
아,
그래핀 팬티입니다. 그래핀이 우리가 연필 썼죠. 요즘은 연필 많이 안 쓰지만 흑연, 흑연, 흑연 거기 껍질을 하나 딱 벗겨서 탄소 성분에 그 안에서 뽑아낸 신물질이에요.
예, 예. 흑연, 네, 예, 음,
근데 구리보다 백 배의 전도율이 높아.
음,
그 그래핀이 열 전도율이 백 배 높으니까 이 그래핀을 넣고 원적외선을 가공해서 만든 팬티를 입으면 항문이 뜨끈뜨끈해지고 자궁도 뜨끈뜨끈해져서 배도 따뜻해지고 자절, 저절로 낫게 된다.
음, 음, 아, 아,
따뜻해지면 누가 없어지냐? 염증이 없어진다.
아, 그리핀 이용하는,
일단은. 어, 그랬더니만 그래핀이 고등학교 일 학년 과학책 문제 나옵니다.
음,
내가 그 저기 그래핀 나온 문제 내가 찍어놨어요. 핸드폰으로.
음,
어, 그래서 그래핀. 근데 이 그래핀 소재로 만든 거를 입어봐라. 팬티를. 십사만 원이에요. 근데 비싸요.
음,
그런데 두 개를 사갔어요.
음,
왔어요. 그 여자가 그 허리를 내가 허리 아파서 허리벨트 삼십오만 원짜리인데 삼만 오천 원 다는 거 삼십오만 원짜리를 권했는데 안 났으면 여기를 왔을까요? 안 와요.
음, 음,
이 지나갈 때 아마 고개 돌리고 갈 겁니다. 어. 그런데 또 왔어요. 그 팬티를 또 찾아서 내가 보냈어요. 내가 자신을 하니까. 왜? 나 이 년 동안 잠 못 잤는데 지금 한 번도 안 깨고 잡니다. 안 깨요. 나 그 전에 죽고 싶었어요. 막 이 인생이 막 몸이 안 좋고 잠을 못 자고 그러니까 우울이 와요.
음, 음, 음,
우울증이 오고 내가 자꾸 뭐랄까 뭘 잊어버리고 들, 어, 들고 있는데 그 표시를 안 냈지만 어, 나 어떤 때는 막 나 아마 선생님한테도 얘기 아무것도 하기가 싫다.
멍해지고, 음, 음, 음,
어, 사실은 내가 뭐 그런 적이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어, 진짜 그래서 근데 그게 나, 내가 억누르고 억누르고 하다가 나도 모르게 나온 거예요.
예, 그런 적 있어요. 예, 예, 예.
얘기를 감추려고 하다가 하기가 싫어서 아무것도.
음, 아, 음,
근데 정말 내가 이 옷을 만나고 나서 두 달 입었어요.
음, 음,
이게 이 여기 통풍이 내 온몸에 통풍이 돌아다니다가 이 통풍이 안 나.
음,
그 전에는 사열하면 낫는데.
음,
그래서 그 장갑을 하나 선물 주고 왔어요. 이, 소, 이 대표 원장이.
예,
어, 그래서 내가 그 장갑을 새벽에 이 통풍이 쑤셔서 바늘로 쑤시는 것 같이 아파. 통풍 아, 안 아파 본 사람 몰라. 한 바늘 오백 개로 찔른 것 같이 아파.
음,
그렇게 아파요.
아,
그래서 내가 장갑을 비닐을 뜯어갖고, 왜냐면 주고 갔는데 그 장갑조차 뜯어서 하기도 귀찮았어.
음, 음,
마음이. 막 다 온 모든 게 다 귀찮아.
음,
그래서 귀차니즘이라고 해서 내가 이제 이렇게 꼈는데 끼고서는 좋다고 하니까 한번 껴보자. 그리고 아프면 일어나서 내가 진통제 먹어야지. 그랬는데 눈을 떴더니 아침이야. 그래서 내가 딱 그러니까 안 아파. 구월 십일일 날 안 아파. 그래서 어, 진짜 알죠.
날짜도 기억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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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이 대표가 와서 난 주고 간 날이 구십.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뭐지? 하고 알아봤어요.
음,
왜냐? 이게 다 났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아파. 어, 그래서 내가 그 회사를 간 겁니다.
어, 어,
자경이가 지 신랑 하룻밤 자고 났는데 얼굴이 좋아졌어.
어, 어,
그러니까 비 오는 날 아침에 전화 와갖고 언니 물건 사러 가자.
음, 음,
그랬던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알면, 알고 믿으면 죽음도 명예.
효, 효과가 있으면, 음, 음, 음,
나도 믿었어. 왜? 낫잖아.
음,
어제 순자 언니도 체험하니까 찌릿찌릿하고 발가락이 따뜻해지 믿잖아.
음, 예,
그러니까 아들이 죽음도 면할 수가 있어. 왜냐?
음,
아들 저렇게 잠 못 자지?
입 돌아가서 중풍 와.
음,
근데 자경이가 여기 올 때마다 놀래요.
음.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언니! 우리 남편 요양보호사가 왔는데 활동 지원도 또 요새 보조받는데요. 일, 일 등급으로 올라, 아니 이 등급으로 받아서 삼 등급에서.
아, 아,
그런데 활동 지원도 받는데요.
아, 활동 지원도 한다고요?
응, 응, 응. 근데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됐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손을 이렇게 피려면은 그 없는 힘에 이렇게 때린대. 하지 말라고.
음, 아,
아파서. 그런데 언니 그렇게 힘 없는 사람이 내가 팔을 이렇게 좀 당겨서 운동시키려고 그러잖아. 그러면 땡긴다. 얼마나 응, 얼마나 아픈지 몰라.
아프, 아프니까.
그런데 자기가 그랬대. 그 힘없는 사람이 나를 때리는데 내가 아플 정도면 지가 얼마나 아프면 그럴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야.
음, 음,
그런데 이번에 활동 지원 그 사람이 그러더래. 옷 입고 있어. 위아래 백만 원짜리. 덮고 있어. 백십만 원짜리 이불.
음,
가서 샀잖아. 얘가 딱 좋다는 걸 알고.
음,
아니 죽어가는 사람한테 뭘 못해줘. 육십이 세에 아직까지 살아야 되는데.
음, 음.
어? 아, 지금 육십이 세까지 열심히.
그러면 그분은 몇 살 때 뇌출혈이 오셨어요?
아니 우리가 여기 넘어져가지고 그때 왔잖아. 이 년 전에.
그게 그러니까 이 년 전인데, 예.
이 년 전이고 악성 뇌종양 와서 근데 암세포는 하나도 없어.
아,
다 죽었어.
아, 암세포는 없어.
어, 약은 그때부터 먹기 시작해서 지금도 먹어. 사 년째. 한약.
뇌에 암이 걸린 거예요?
어, 어.
뇌출혈은 아니고, 뇌에 암이 걸려가지고, 암세포는 없어졌는데, 그 이후로
음. 다 없어졌어. 좋아졌는데 넘어졌어.
후유증이 이제 생긴 거는 없어요?
어, 없어, 없어. 없는데 그 저기 아무래도 내 생각에는 그게 좀 있겠지.
예. 그때 보니, 어, 그때 보니까, 어, 예, 어,
악성 뇌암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넘어져가지고 머리가 깨졌잖아.
그치.
그 나가서 보니까 피가 뭉글뭉글 막 나오더라고.
피가 이렇게 막 뿜어져 나오지 않았어요? 그 정도,
뿜, 뿜어진 않고 뭉클 하면은 이렇게 뭉클.
어, 어,
와. 나 그래가지고 그, 어, 어머 그런데 이러는데 내가 어머 죽는 거 아니야.
뻥뻥 이렇게 나오, 아, 아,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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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와, 그런데 막 내 마음에는 죽는 거 아니야.
그때 경찰 일일구 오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심장 어떻게, 어, 어, 어.
우리 깜짝 놀랐잖아, 그때.
그, 막 그런 두려웠는데 내가 이거 눌러, 막 눌러놨어도 죽고 싶더라고.
예,
그래서 내가 막 하려고 막 이렇게 발을 꺾었더니 어떤 여자가 또, 또 와가지고 날 막 이렇게 잡더라고.
예, 어,
그러더니 나보다 손대지 말라고 그런 거야. 그래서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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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덤탱이 쓴대.
어,
내가 이거 만져가지고 그럼 어, 그럴 땐 절대로, 절대로 하지 말라.
어, 어, 어. 맞아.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내가 그때 또 하나 알았어.
예,
나도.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죽음을 면하는 거야. 내가 또 몰랐으면 또 만약에 덤탱이 써도 내가 힘든 고비가 또 생겼을지도 몰라.
음,
그래가지고 남편이 그 이, 이렇게 됐는데 요양보호사 그러더래. 아니 남편 팔이요 노골노골해졌어요. 그러더래.
음, 음,
노골노골?
그래가지고 노글노글해져서 요만큼 지금 안 때린대.
음,
그래서 요만큼 하니까 때린대.
아.
그러니까 요, 요, 이렇게 됐는데 요까지는 괜찮아. 근데 요렇게 하면 때린대.
근데 제가, 제가 느끼기에는 뭐냐면, 뇌출혈이 처음에는 이렇게 강해요.
음.
강직이 강한다, 아, 강한데, 시간이 지나면 좀 풀려요, 원래. 예.
아, 근데 이 년 됐대.
그러니까 이 년 되면
근데 여태껏 안 풀렸어.
안 풀렸다고?
안 풀려. 내가 거기 출장 가서 사열해줬잖아.
어, 예,
그 사람.
어, 예,
왜냐면은 여기를 못 걸어오니까.
예,
그래서 내가 출장 가서 내가 사열해줬잖아. 그런데 어, 어땠냐. 예, 신랑이 어, 너무 심각해.
음,
너무 심각해. 어. 근데 출장 가서 사열해줬는데,
아, 이분, 예,
출장 가서 사열해준 거야.
음, 음,
얼마나 안 좋아. 근데 내가 콩 준 거 이거 하고 얼굴이 볼고쪽쪽해져서 아, 혈액순환이 되는구나 해서 내가 사열한 거야.
음, 어, 어, 예, 아,
안 나와 피해 원래. 한 방울도 안 나와. 한 방울도 안 나와.
아, 어,
심장혈이야 여기. 왜냐면 여기 다리 힘이 없어서 못 걸으니까 여기 폐가 답답해.
네,
여기 심장이 안 뛰어 잘.
어,
그래서 내가 심장혈 해주는 거거든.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주는 건데 얼굴이 좀 볼고족족해지.
어, 네, 조금, 네, 네,
좀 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내가 해준 거야. 그러고 나서 자경이가 지 신랑이 좋아진 거 확실하게 알고 그 구두쇠가 가서 이, 이, 이 봐봐 얼마나 좋아졌어.
네. 어, 그러니까 얼굴 좋아졌다, 이제.
이봐 이거 지금 이거 백십만 원짜리 이불이야.
음, 그러니까. 아, 아,
속에다가 백, 저 오십오만 원짜리 사십사만 원짜리 옷 입고 있어. 구십구만 원짜리 양말 신고 얼마나 좋아졌는데.
음,
그리고 말도 해. 말도.
아, 말씀도 하세요, 이제.
어, 말도 해. 나보고 안녕하세요. 이제 그동안 잘 계셨어. 나 딴 사람이 얘기하는 줄 알았어.
아, 그 전에 말 못했어요?
말 전혀 잘.
신기하다.
전혀는 아니고 내가 안녕하세요.
예.
이래.
아, 어,
의사표시는 했어. 근데 이렇게 좋아져. 피가 통하니까.
신기하다.
피가 통하니까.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자기가 언니! 여기까지인데 요만큼 올라와.
오,
저번에 또 왔어. 언니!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laughs> 남편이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나한테 뛰어와.
어, 어,
언니! 여기까지 올라와.
어.
아직은 이렇게는 안 된대.
나 이거, 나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응. 근데 선생님은 말을 안 듣잖아.
그리고 말을 안 듣고 믿지도 않고, 그리고 또 다인이 엄마가 또 난리를 치고, 그러니까 선생님은 고칠 방법이 없어. 선생님은 이렇게 살아야 돼. 그것도 운명이야. 숙명이야, 숙명. 어. 선생님은 운명이 아니야. 숙명이야. 숙명은 그대로 주어진 대로 그냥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운명은 바꿀 수가 있어.
아, 없어, 없어.
근데 바꿀 수가 없어. 어.
아, 숙명이야.
그게 선생님의 숙명이니까 할 수 없어.
아, 알았어.
내 마음은 안타깝지만 더 이상 도와줄 방법이 없어. <laughs> 왜냐?
알았어.
뭐 믿고 그런 마음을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 커트, 커트, 커트.
어, 어, 어,
알아야 면장도 못해. 목숨을 좀 면해서 알아서 목숨도 지키고, 지키고 살아나야 되는데 면장이 안 돼.
어.
선생님은 그냥 죽어야 돼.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결국은 <laughs> 결국은 벗긴검입니다.
아, 아, 진짜 오늘, 야, <laughs> 겁이야.
<laughs> 네네.
오늘 그 이분 진짜 이야기는 진짜 대단했다. 쇼킹했다, 진짜. 어, 너무 좋아졌는데요, 진짜?
네네. 너 말도 못하죠.
아, 이게 그런 게 있네, 진짜로.
있죠. 이 백십만 원짜리 이분 저기 있어요.
아, 비싸긴 비싼데 효과 있다, 이 말이죠.
네. 아이고, 내 인생에 백십만 원 뭘 못 투자 못해. 아이고.
어,
하루에도 백만 원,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일억 돈도 잃는 건 안 아까워. 근데 이런 건 아까워. 그게 숙명이야. <laughs> 주어진 대로 살아야 돼, 그냥. <laughs>
아, 이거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어, 할 수 없어.